지난해 영화 변호인의 소재로 쓰이면서 천만 관객을 모았고요. 전 국민의 조명을 받았던 사건이 하나 있죠. 바로 전두환 정권 시절 자행된 부림사건. 부산에서 사회과학 독서 모임을 하던 학생과 교사, 회사원 등등 스물두 명이 영장 없이 체포돼서 이십 일 동안 온갖 고문을 받은 사건입니다. 그리고 허위 자백을 하라고 종용을 받지요. 나는 국가전복을 꾀하면서 이정무를 읽었다. 뭐 이런 겁니다. 결국 이들 가운데 열아홉 명은 국보법 위반 혐의로 복역을 하는데요. 이들 중 재심을 청구한 다섯 명이 어제 대법원으로부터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. 자, 그중에 한 분 연결해서 잠깐 소감을 직접 듣고 가지요. 지금 거성중학교에서 교사로 일하고 계세요. 고호석 선생님 연결이 돼 있습니다. 아, 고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삼십삼 년 만이네요.
<laughs> 네.
<laughs> 기분이 어떠십니까?
예, 일단은 좀 시원하죠.
예.
그리고 참 기분이 좋고요.
음.
그러나 이제 또 복잡하고 착잡한 느낌도 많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. 이게 그냥 간단한 문제가 아니니까요.
그건, 예. 삼십삼 년 전 그 당시에 고 선생님은 뭘 하던 분이셨어요?
저 교사하고 있었습니다.
그때도 교사셨군요. 선생님도 그러니까 책 읽다가 그렇게 되신 거죠?
참,
독서 모임 가서.
네네.
며칠 동안 구금되신 거예요?
어, 저 같은 경우는 삼십칠 일, 만으로는 삼십육 일 정도 되는데, 오래 있었던 사람은 한 육십 일 정도까지 구금돼 있었던 분도 있습니다.
아, 아유, 그렇군요. 그러니까 이십 일 동안 고문받았다. 이거는 그래도 양호한 편이네요, 이분은.
네.
그러네요. 삼십 일이 넘게. 영화를 보면은 그 불법 구금 동안 당한 갖은 고문들이 생생하게 묘사가 되는데 고 선생님도 그런 고문들 다 당하신 겁니까?
주로 제일 심한 거는 막 끊임없는 폭행이고요.
폭행.
계속해서 뭐 두 명 와서 다섯 명 와서 세 명 와서 계속 뭐 이렇게 써.
예.
자기 마음에 안 들면 계속 때리고 하는 이제 폭행이 제일 심했고요. 집단 구타죠.
예.
그다음에 이제 그 통닭구이라고 해서 이제 거꾸로 막 매달고, 또 이제 사람들에 따라서는 이제 물고문도 일부 당하고, 뭐 이제
음. 예. 물고문도 있고. 쓰라는 대로 그대로 토시까지 똑같이 적어야 됩니까?
그러니까 이제 처음에는 무조건 써 이렇게 하고 저희들을 막 두들겨 패요. 그러니까 저희들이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자존심, 뭐 나의 안전, 뭐 이런 걸 모두 포기할 때까지는 자기들이 이제 다 요구하는 대로 어, 할 정도가 돼야 이제 좀 덜 때리죠.
예. 음. 아.
그러나 뭐 그걸 비타민 이제 가져와서 다른 사람이 이렇게 썼는데 왜 넌 안 써 이러면서 이제 픽 한 장 집어 던져주고 거의 그대로 막 보고 쓰게 하고 받아 쓰게 하고 뭐 이렇게까지 가죠.
아하. 음. 그대로 쓰라. 아, 그 공포의 시간들. 혹시 지금도 삼십삼 년이나 지났지만 지금도 문득문득 떠오르고 뭐 꿈에 나타나고 지금도 혹시 그 후유증이 있습니까? 정신적으로?
그 당시 한 십 년간은 거의 매일 자면 뭐 잡으러 오고 또 얻어맞고 있고 뭐 고문실에 가 있고 뭐 거의 매일 그랬어요.
아.
그런데 이제 세월이 점점 지나니까 그런 게 이제 좀 뜸해지기는 하지만 아직도 어이 제가 뭐 <laughs> 잘못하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음.
참. 예. 음.
어느 날 갑자기 경찰, 경찰이 잡으러 오는 거예요, 꿈에.
꿈에 그 악몽을 꿨다 하면 지금도 경찰이 잡으러 오는 꿈 꾸세요.
이제 예, 그런
<laughs> 아,
그렇죠. 그리고 뭐 어느 날 보면 뭐 대공분실 같은 데 잡혀 있는 꿈도 꾸고 뭐 이제 이런 일들이 계속 있는 거죠.
지금
그러니까 저희들 자신은 잘 못 느껴도 옆에서 보면 아, 저 사람 울화가 좀 있다.
예. 울화.
그런 얘기를 좀 해요. 그 화병이죠, 일종의.
삼십삼 년이나 지났는데도 지금도 어제 이제 무죄 판결 받으셨으니까 법원에서도 무죄 판결, 나라가 이제 무죄라고 해줬으니까 그 울화가 좀 씻겨 내려가야 될 텐데 말입니다.
그런 것. 네, 네, 네. 네. 그러게요. 이제 기분은 많이 좀 개운해졌습니다.
그렇군요. 고 노무현 대통령이 변호를 맡아서 더 이제 화제가 됐던 뭐 그런 영화기도 한데 기억나세요?
네.
그 변호 장면.
아, 그럼요.
음, 어떤 모습이, 어떤 장면이 기억나세요?
<laughs> 그러니까 제일 기억이 많이 나는 건 이제 이분이 교도소로 면회를 와서 저희들하고 막 얘기를 하면서 아주 좀, 야, 어떻게 이런 게 자기가 지키고자 하는 대한민국의 법치 체제 하에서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냐.
예. 음. 예.
그렇게 아주 이제 너무나 어이없어하고 그 절망하고 했던 이제 그 모습.
음.
그 다음에는 이제 법정에서 우리보다 더 흥분해서 오히려 <laughs> 아주 이제 격하게 변론을 하다가 이제 재판장으로부터 제지당하고 그리고 이제 참 그 좀 절망스러워하는 그런 모습이 제일 기억이 많이 나죠.
예. 음. 맞아요. 예. 그런 모습. 살아 계셨다면 그분도 이 판결 보고 어, 좋아하셨을 텐데.
<laughs> 표정이 좀 상상이 됩니다. <laughs> 아주 뭐 좋아하셨겠죠.
아하, 표정이. 그래.
<laughs>
예. 자, 이렇게 해서 다섯 명에 대해서는 무죄 재심 판결이 났습니다만 이게 끝인가요? 혹시 앞으로 어떤 계획을 더 가지고 계십니까?
네, 일단 우선은 남은 열네 분들하고 이제 한번 모여서 이제 나머지 분들도 이 문제를 정리를 해야죠.
예. 예, 예.
이건 뭐 개인의 인생을 정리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한국 현대사에서 꽤 중요한 사건이고 한국 민주주의에서 또 이제 한 획을 긋는 사건이기 때문에 이제 다 나머지 분들도 저희들처럼 다 정리하도록 하는데 저희들이 이제 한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, 물론이죠. 예. 음.
그게 우선이죠. 급하죠.
그런 계획들도 가지고 계시군요. 예, 이제 두 다리 좀 쭉 뻗고 주무시기 바랍니다.
고맙습니다.
<laughs> 예, 오늘 여기까지 말씀 듣지요. 고맙습니다.
네.
삼십삼 년 만에 무죄 판결 받았습니다. 부림 사건의 희생자 고호석 씨 만났습니다.